팔십오 세 노인이 비 오는 날 카페에 들어왔습니다. 떨리는 손으로 라떼를 주문하고 한 모금도 마시지 못한 채 눈물만 흘렸습니다. 오늘 그는 마지막 라떼를 마시러 온 것이었습니다. 이십구 년 전 천구백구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 아내와 마지막으로 마신 커피 라떼였습니다. 아내가 세상을 떠난 뒤 그는 폐암 시한부 판정을 받았습니다. 두 살배기 딸을 홀로 키울 수 없었던 그는 입양을 보냈습니다. 하지만 기적적으로 살아난 그가 딸을 찾으러 갔을 때 이미 연락이 두절된 뒤였습니다. 이십칠 년 동안 찾았지만 아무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마지막 라떼를 마시며 작별 인사를 하려 했습니다. 그런데 카페 문이 열렸고 한 여성이 들어왔습니다. 그녀의 손에는 노인이 들고 있는 것과 똑같은 낡은 사진이 쥐어져 있었습니다. 이십구 년 일만 오백팔십오 일 매일 같은 날 라떼를 마시며 딸을 기억했던 아버지. 이십구 년 낡은 사진 한 장을 들고 아버지를 찾아 헤맸던 딸. 그들의 눈이 마주쳤습니다. 이들은 다시 만날 수 있었을까요? 기적은 포기하지 않은 사람에게 찾아옵니다. 전체 이야기는 본편에서 확인하세요.